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제가 구글 미트를 쓸 때 제 가상 배경이 이렇게 나오는 걸 보고 사람들이 멋있다, <clears throat> 가르쳐달라 <laughs> 이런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제가 제 주위에 아는 분들한테 간단하게 이렇게 설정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이걸 하기 위해서는 먼저 구글, 아니, 크로마캠이라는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느냐면요. 구글에서 크로마캠 이란 걸로 검색을 하면 이걸 누르면 이렇게 나타나요. 이런 게 뜹니다. 그래서 이걸 누르면 이렇게 이제 이 파일이 나오고 그걸 실행하면 크로마캠이라는 프로그램이 깔리게 됩니다. 그래서 그걸 쓰실 때 이제 이메일하고 비밀번호를 설정해서 로그인을 하면 이런 화면이 뜨게 됩니다. 이런 화면. <clears throat> 그래서 여기서 어느 부분을 설정을 해야 되느냐면은 여기 보면 이제 그림이 뭐 한 서너 개 나올 거예요. 요게 이제 크로마키인데, 그건 또 조금 먼저 이제 설정을 누르면 말입니다. 여기에 이제 그 HD Pro Webcam C90 920 해갖고 이제 그 같은 경우는 이제 <clears throat> 그 캠을 추가로 비디오 캠을 추가로 하나 이제 구입해서 이거 설정을 했습니다. 웹 카메라 바로 컴퓨터에 있는 거 바로 쓰셔도 아마 괜찮을 것 같기도 한데 그거는 제가 해보진 않았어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제 요 배경, 여기 로그아웃 된 상태, 로그인 된 상태죠. 나가려면 이제 이걸 누르면 되죠. 그리고 이제 배경을 이 중에서 고르면 되는 거죠. 여러분 이 마음대로 이제 고를 수 있죠. 뭐 이런 걸 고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여러 가지 고를 수가 있겠죠. 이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그림이 있으면 설정을 하면 되겠죠. 같은 경우에는 아까 그 그림이, 이 그림이 괜찮죠.
그래서 이걸로 갖고 제가 이제 이렇게 설정을 합니다. 크로마캠에 설정하고요. 그 다음에 잠깐 내려놓으시고요. 그 다음에는 <clears throat> 구글 미트로 들어갑니다. 지금 제가 제 얼굴이 여기 나와 있죠. 이게 이제 구글 미트인데요. 이제 구글 미트 화면에 이제 배경 화면이 이렇게 이제 깔려 있죠. 이게 어떻게 한 거냐면요. 우측 하단에 보면은 하나, 둘, 셋, 점 3개가 있죠. 이걸 클릭하시면 설정이 나옵니다. 이 설정 누르시고요. 그 다음에 이 설정에서 이 영상이란 부분을 누릅니다. 그래서 이 카메라라는 거를 이렇게 해갖고요. 지금 아까 그 크로마캠이었죠. 요즘 여러 개가 있는데 크로마캠이란 걸 선택하면 바로 요런 그 배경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물론 뭐 이걸 하시다가 아유, 그림을 좀 바꿔야 되겠다 하면 아까 그 크로마캠 요거를 바꿔갖고 선택하면 그림이 달라집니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설정인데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려고 난생 처음으로 경제학자가 경제적인 이슈를 갖고 해야 되는데 많은 분들이 요구를 해서 먼저 이런 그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